네, 다음은 얼굴 지방흡입 케이스 중에서 흔히들 많이 고민하시는 여기 이중턱 있죠? 여기만 간단하게 흡입한 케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술 전 사진에서 턱살이 좀 많이 접혀 보이고 좀 지방도 많이 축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 이제 지방층만 확실하게 공략하는 게 중요하고 신경 쪽을 잘못 건드리지 않게 안전하게 최대한 지방을 흡입하는 게 이 수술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며칠 정도 붓기나 멍이 있지만 그래도 회복이 빨라서 수술 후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다음과 같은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흡입을 한 경우에 재발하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. 살이 급격히 찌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잘 유지가 되고요. 또 수술 후에도 당연히 식이나 운동 등의 관리는 또 해주시는 것이 수술의 결과를 오래도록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